얼룩덜룩해요. 창문도 봐요. 와, 진짜 지저분하다. 여기 휠도. 어! 그리고 검은 차라서 더 막 눈에 띄는 것 같아요. 빨리 닦아주러 가봐야겠어요. 핸들, 핸들, 핸들 이거에 맞춰가지고 여기 아래다가 이렇게 미니를 세팅하게끔 했어야 됐는데 여기 위로 왔어요. 아, 아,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사서 고생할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기대 반 두려움 반? 놀이기구 타기 전에 그 느낌? 다 와가요. 떨려. 이제 물건 뭐 필요한지 좀 알아야 돼서 사러 갑니다. 들어가 볼게요. 안녕하세요.
찾는 거 있으세요?
어, 기본적인 세차만 할 건데 이런 거는 실내 닦는 건가? 유리?
뭐 이게 외부 닦는 거고요.
아, 네.
이런 것들은 저건 뭐 실내 닦는 거고 이건 뭐 타이어 광 내는 거고.
아, 검정색은 이런 거 써서 닦는 거구나. 제 차가 검정색이어가지고.
꼭 그거를 보지 않으시죠?
아, 그래요? <laughs> 그러면은 물통은 이, 이걸로 할게요.
네.
하얀 색깔. 그럼 스펀지 일단 이거 하나 할게요.
이게 이제 얇고 큰 거고 두꺼운데 중간, 두꺼운데 큰 거 이렇게 있어요.
네. 아,
뭐 이거 둘 중에 하나만 있으셔도 뭐 상관없어요.
이거랑 이거 살게요. <laughs> 이건 이거 두꺼운데 이거는 양 중간 사이즈라는 거죠?
네, 두꺼운.
어, 네. 일단 차량용품 샀고 이제 이거 뭐 세차를 하려고 하면은 세차 카드? 이런 게 있어야 된대요. 네? 있어야 된대요. 그래가지고 그거 하러 가볼게요. 카드를 어, 신규 발급 버튼 누르면 된대요. 지폐를 투입하고 지폐를 투입하고 이만 원이면 되겠. 어? 왜 뱉어? 안 되는데? 안 돼! 나 이만 원밖에 없단 말이야. 다음 찾아. 아니야, 왜 뱉어, 왜? 어, 먹었다. 이거 누르면 되나? 오, 나왔어요. 충전 완료. 자리 비었다.
이제 주차했고 노동할 준비하고 나갈 거예요. 머리를 너무 치렁치렁해가지고 머리 다시 묶고. 오늘 제 포인트는 초록이에요. 키도 초록. 키도 초록. 그리고 신발도 초록색이 포인트가 있는데 보여줘야지. 여기 초록이 포인트예요. 근데 신발은 갈아 신어야 될 것 같아요. 흰 신발에겐 쥐약이기 때문에 갈아 신겠습니다. 갈아 신었어요. 노동 준비 완료. 제가 안에서 산 거는 일단은 드라이 타월 얇은 거 하나랑 얇고 큰 거 하나랑 중간 사이즈 두꺼운 거 하나 두 개 샀고요. 이 스펀지 하나 샀고 이 물통 샀습니다. 지금은 드라이 타월은 필요 없어가지고 이거 들고 가볼게요. 준비 완료! 카드를 여기 꽂아. 어. 하고 고압 세차. 물부터 뿌려야 된다고 들었는데 뭐, 어머, 잠깐만. 어? 왜 안 나와? 다시. 고압건 맞는데? 고압 세차 다시 누를게요. 어! 와! 엄청 세다. 진짜. 어! 저 깜짝아. 대박이야, 완전. 엄청, 엄청 세. 이 힘. 우와. 우와. 보여? 나 같아. 따라오너라. 일단 물로 한번 이렇게 닦아주고 이제 하얀 색깔 그거 폼 뿌리면 되는 것 같아요. 뿌려볼게요. 이것 봐, 손까지 이렇게 묻었어. 대박이야. 케이크. 생크림 케이크 같아. 이제 스펀지로 문질러 볼게요.
깨끗이 닦았으니까 물로 마지막으로 헹궈줘. 맞겠지? 차는 다 닦은 것 같고 바닥만 좀 하고 정리를 하고 쓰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고압세차하고 통관하고 스파세차 한번 하고 칠천 원 남았어요. 내가 다 시원하다. 세차 후 깨끗하죠? 깨끗하죠? 어? 아, 아직 실력이 부족한가 봐요. 당연한 소리. 여기 더러워, 힐. 아, 이거 제 거 아니거든요? 어떤 분도 이렇게 좌석에 붙여놓고 깜빡하셨나 봐요. 저도 잘 챙겨가야겠어요. 제 건 여기에 가져갑니다. 깨끗하죠? 완전 완전. 이거 이따가 닦으면 끝납니다.
완전 깨끗해졌죠? 검은 차라 더 티가 나는 것 같아요. 음, 새 차가 됐습니다. 짝짝짝. 거울로 봐도 되겠어요. 끝! 오늘 세차하고 왔고, 아니 이게 웬걸. 비가 와요, 비가. 비가 왔어요. 괜찮습니다. 그래도 잠깐이나마 깨끗했던 차를 보니까 기분 좋았어요. 음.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